자, 바로 이제 실제로 회원가입 기능을 수행하는 servlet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웹 점 엑스엠엘 파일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하나의 servlet을 추가해 줄 수 있도록 하고요. 이렇게 servlet name에는 user register servlet이라고 넣어 줄게요. 그 다음에 servlet class에는 이렇게 user 점 user register servlet이라고 넣어주겠습니다. 아직 만들진 않았지만 user 패키지 안에 user register servlet이라는 걸 만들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servlet mapping 또한 만들어 줍니다. 이제 실제로 어떠한 사용자가 접속을 했을 때 해당 유알엘과 실제로 매핑이 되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이렇게 user register servlet을 넣어주고 이 URL 패턴에는 실제로 사용자가 접속하게 되는 그 유알엘을 넣어주면 되겠죠. 이제 여기 이렇게 user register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한번 servlet을 실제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어서 user register servlet이라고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든 다음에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servlet 같은 경우는 extend 한 다음에 이렇게 HTTP servlet이라는 거를 상속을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클릭해서 import를 해주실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여기에서 private static final long serial version 유아이디를 이렇게 넣어줄 수 있도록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doPost란 걸 만들어 주는 건데요. 이 doPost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어떠한 정보를 post 방식으로 전송을 했을 때 그걸 처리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request와 response를 받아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이렇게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는 servlet 오류를 발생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예외 처리 또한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여기에서 control shift O를 눌러서 마찬가지로 다 추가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여기 안에 사용자가 회원가입 요청을 하는 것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면 돼요. 이제 이렇게 request 한 다음에 set character encoding에서 유티에프 에잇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 response에서 set content type이라고 해서 이렇게 text HTML 한 다음에 character set을 유티에프 에잇으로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하나씩 정보를 받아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갖가지 변수들을 다 만들어줄 필요가 있겠죠. 총 여섯 개예요. 두 번째는 user password 일이고요. 아, 한 개가 더 필요하겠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세 번째는 user password 이고요. 이렇게 다 갖가지 변수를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만들었던 그 회원가입 페이지에서 보내는 각각의 파라미터 값들이 되겠죠. 이제 네 번째 변수 같은 경우는 user name이고요. 이렇게 user age를 넘어서 이렇게 user gender와 이메일까지 다 넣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줌으로써 성공적으로 변수를 다 파라미터로 받아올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여기에서 어떤 파라미터가 전달이 안 됐다면 오류를 발생시켜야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파라미터 값이 null이거나 현재 값이 비어 있다면 오류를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줘야 될 겁니다. 이렇게 모든 변수를 다 넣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넣기 하는 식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패스워드 이 또한 다 이렇게 해주시고 user name 또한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정리해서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모든 변수를 다 비었는지 체크해 줄 수 있도록 하고요. 이렇게 달아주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만약에 하나라도 비어있는 게 있다면 이렇게 request에서 get session을 한 다음에 세션 값을 설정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세션 값의 id 값은 이렇게 메시지 타입이고요. 이렇게 내용에는 오류 메시지라고 넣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오류 메시지 내용을 한번 넣어 줄게요. 이건 이제 메시지 컨텐츠가 되겠죠. 이렇게 모든 내용을 입력하세요라고 알림 메시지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sponse를 한 다음에 send redirect를 해서 이제 다시 index 페이지로 보내줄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return을 함으로써 이 servlet 함수를 종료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아래쪽에 하나 더 추가해 주는데요. 이제 이거는 만약에 사용자가 입력한 두 개의 패스워드가 서로 일치하지 않는다면 오류를 또 발생시키는 거죠. 이제 이렇게 equals를 한 다음에 user password 이라고 해가지고 만약에 두 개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또 오류 메시지를 이렇게 넣어주는 건데 내용은 다음과 같이 비밀번호가 서로 일치하지 않습니다라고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그다음 마찬가지로 이렇게 index 페이지로 반환해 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함수가 종료되지 않았다면 성공적으로 어떠한 회원 정보를 입력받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new user 디에이오라고 해서 register 함수를 실제로 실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user id, user password 원, user name, user age, user gender, 그리고 마지막으로 user email이 되겠죠. 이렇게 실행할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 이렇게 빨간색 줄이 그어지는데요. 컨트롤 누르면서 이걸 클릭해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엔 이렇게 하나의 user 객체를 받아서 그 객체 안에 들어있는 각각의 변수를 불러오는 방식으로 구현했는데요. 이제 그냥 이런 식으로 string user id, string user password, 그 다음에 string user name, string user age, 그 다음에 string user gender, string user email 이렇게 넣어줄 수 있도록 바꿔주시고요. 이제 이 내용들을 다 이렇게 위에서 받아온 user 아이디부터 user password 등등을 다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integer parse int라고 한 다음에 user age를 넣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user gender가 되고 마지막에 user email이 되겠죠. 이제 이렇게 바꿔줌으로써 성공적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servlet으로 돌아간 다음에 이렇게 실제로 회원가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이렇게 result가 일이라면 성공적으로 수행이 된 거죠. 즉 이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줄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 이제 성공 메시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회원가입에 성공했습니다라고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회원가입에 실패했다는 메시지를 출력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죠. 오류로 바꿔주시고요. 이미 존재하는 회원입니다라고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이제 이렇게 해줌으로써 간단하게 실제로 register, 즉 회원가입을 처리해주는 servlet까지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서버를 재시작함으로써 성공적으로 servlet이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제 이렇게 한번 아무거나 간단하게 예시 데이터를 넣어서 회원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직 중복 체크는 만들지 않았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 줄게요. 네, 한번 이렇게 예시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회원가입을 시도를 했을 때 이렇게 성공적으로 회원가입 요청이 이렇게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성공적으로 회원가입이 이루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신 다음에 select from user를 함으로써 이렇게 어떠한 데이터가 들어왔는지 체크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방금 우리가 입력했던 회원 등록한 데이터가 성공적으로 데이터베이스 안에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성공적으로 회원 가입 역할을 하는 user register servlet까지 만들어 본 겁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렇게 간단하게 실제로 회원 등록 기능을 처리하는 user register servlet까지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